여러분 안녕하세요. 용하다 용도사입니다. 자, 요번 시리즈 마지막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연애, 연애 시리즈 재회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회 상담이 많이 와요. 재회 상담이 많이 옵니다. 처음에 상담업을 할 때 이 재회운을 어떻게 설명해 줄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고민을 항상 많이 하고 있었는데 이거 고서에서 재회운 얘기는 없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재회운은 없고요. 근데 이제 임상이죠, 임상. 임상을 통해서 어, 뭐, 각 선생님마다, 아, 이런 운에 재회가 많이 되더라. 과거의 인연이 회복이 되더라. 이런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재회운을 어떻게 그 명리학으로 해석을 할 것인가, 이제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서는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저는 몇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재회를 했을 때. 첫 번째, 사람을 본다. 자, 두 번째, 때를 본다. 시기를 본다. 큰 틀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거에서 이제 하나하나 가는 거예요. 자, 사람을 보고 때를 본다. 그리고 세 번째 뭘 보느냐? 재회운은 뭔가? 재회운은 언제인가? 그러니까 이 세 가지로 분류를 해가지고 제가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람을 본다. 자, 사람을 본다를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명리학에서 재회를 보는 게 아니라 궁합을 보는 거죠. 궁합. 내가 내 사주에 수가 많다. 그래서 뭐 상대방 사주에 화가 많으면 좋고 뭐 토가 많으면 좋다. 뭐 이렇게 궁합을 보는 방법도 있긴 있어요. 있긴 있는데 이거는 정확도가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궁합 파트 할 때 설명을 드렸는데 정확도가 많이 떨어집니다. 궁합이라는 거는 궁의 합을 논함이에요. 자, 남녀 사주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남녀 사주에서 배우자 궁은 어디냐? 여기에요. 이 네모칸 친데. 일지죠, 일지. 일지가 배우자 궁이다. 원칙적으로 일지가 배우자 궁입니다. 배우자의 궁이다. 궁의 합이니까 이 일지의 합을 보는 것이 배우자 궁이에요. 궁합이에요. 근데 이거를 뭐 수가 많고 뭐, 뭐 토가 많고 뭐 토다자, 수다자, 뭐 목다자 뭐 이렇게 궁합을 많이 보도, 보더라고요. 예, 그것도 보는 방, 하나의 기제가 될 수는 있긴 하지만 어, 궁합의 원칙은 궁의 합을 보는 것이다. 그래서 이 각 궁에, 이 궁에, 배우자 궁에 어떠한 십성이 들어있고, 이 들어있는 십성이 상대방, 내 배우자죠. 뭐 남자면 여자가 될 테고 여자면 남자가 되는데 그 상대방과의 어떠한 관계가 이루어지느냐, 합이 이루어지느냐, 충이 이루어지냐, 파가 이루어지느냐, 그 신살로는 어떻게 이루어지느냐에 따라서 보는 것이다. 그래서 궁의 합이기 때문에 여기 배우자 궁의 관계를 보는 것이 원칙입니다. 배우자 궁의 관계를 논함이에요. 뭐 여러 가지 기법이 있겠죠. 자, 그래서 이 궁합을 본다. 자, 이 궁합을 보는데요. 자, 조건이 있습니다. 궁의 합을 논함에 있어서 배우자 궁의 합을, 자, 궁합을 이렇게 쓸게요. 정의를 배우자 궁의 합을 논한다. 자, 그러면 배우자 궁의 합을 논하는 게 궁합인데, 뭐 내가 수다자다 토다자다 이거는 궁합에 원칙적으로 어긋나는 말이 되겠죠. 그러면 제가 수다자가 토다자 뭐 만나고 이런 거 있죠. 잘 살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뭐 수다자가 토다자 만나면은 궁의 합이 맞으면 또 잘 사니까요. 궁합이 또 맞을 수도 있으니까요. 자, 근데 이거를 제가 쓸 때는 어떠할 때 쓰느냐. 그 기법을 쓸 때는 친구 있죠. 친구나 동업자, 사회생활 있죠. 할 때 요거는 잘 맞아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이 궁합, 궁합을 논할 때 첫 번째, 재회가 되려면 궁합이 좋아야 된다. 두 번째, 궁합이 나쁘다. 세 번째, 궁합이 좋지도 나쁘지도 않다. 어, 한마디로 쏘쏘. 특별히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다. 자, 이 번은 다시 분류가 됩니다. 자, 헤어질 인연이다. 그리고 악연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이 궁합을 봐가지고요, 재회가 가능한 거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궁합이 좋으면요, 어, 당연히 다시 붙겠죠. 그래서 일 번, 궁합이 좋으면 어, 재회를 논함이 있다. 자, 이 번, 궁합이 나쁘다. 궁합이 나쁜데도 재회가 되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헤어질 인연이다. 이거 안 됩니다. 헤어질 인연은요, 다시 연락이 돼도요, 또 싸우고 또 헤어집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은 어디냐? 악연입니다. 악연. 예, 악연 또, 이 악연 또한 어떻게 된다? 어, 다시 만나고 재회가 이루어집니다. 예, 왜냐면 만나서 사이가 안 좋게 계속 죽을 때까지 싸우고, 다음에 연애 중이면 결혼해서 뭐 이혼하고 해야 되니까 이 악연도 재회가 가능합니다. 자, 삼 번, 궁합이 좋지도 나쁘지도 않다. 그 얘기는 뭐다? 시기적으로 어, 예민해지거나 이별하는 운이 들어왔다. 시기적으로 이별 운이 들어왔을 때는 삼 번은 이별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시기만 잘 넘기고, 아니면 이 시기가 지나서 재회운이 들어오는 시기에 다시 만나게 될 확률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거는 궁합이 딱 그 이분하고 재회가 가능할까요? 궁합이 딱 봤는데 좋아요. 어, 이, 가능합니다. 언제? 그러면 재, 그 재회운을 추적하는 기법에 의해서 이 시기에 재회운이 높아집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궁합이 나쁘다, 헤어진다, 이건 안 되는 거죠. 이거는 때려 죽여도 안 되는 거고, 악연이다. 그러면 아, 이거 다시 만나겠는데, 아, 어차피 또 어, 죽을 때까지 지지고 볶고 지지고 볶고 하겠습니다. 예, 자칫 잘못하면 결혼해서 이혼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이걸 할 수 있는 게 악연이다. 삼 번, 어, 궁합이 좋지도 나쁘지도 않다. 어, 그렇게 나쁜 게 걸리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너무 좋은 것도 아니네요. 그러면 시기적으로 이별운이 들어왔으니까 올해나 뭐 아니면 뭐 몇 월 달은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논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첫 번째, 궁합, 뭐 재회가 가능한지 불가능한지도 논하는 법을 봤습니다. 두 번째 가겠습니다. 두 번째 뭐냐? 재회운은 어떻게 보느냐. 음, 이게 제일 관심 있죠. 그 첫 번째 궁합을 본다는 거는 뭐 저거는 뭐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되냐면 뭐 별로 관심 없으실 거예요. 왜냐면은 재회를 하려고 오셨는데 궁합이 나쁜지 좋은지 관심 없습니다. 그냥 재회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전에 설명드린 거는 저 같은 분, 저 같은 사람이 이거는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안 해야 될 것 같은데를 기준점을 정하는 거죠. 근데 지금 이별을 해서 재회를 하고 싶어서 안 달란 사람이 왔을 때는 그냥 무조건 재회하고 싶습니다. 그럼 재회운을 보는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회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봐야 될 게 있어요. 남자는 여자 들어오는 시기, 여자는 남자 들어오는 시기, 이걸 봐야 됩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남자, 여자 연애운이, 연애운이 반응하는 시기를 봐야 된다. 상대방, 뭐 내가 남자면 상대방 여자가 연애운이 반응하는 시기, 좋아지는 시기를 봐야 돼요. 왜냐면 그러면 상대방 여자 연애운이 좋아진다는 건 연애가 하고 싶어진다는 얘기거든요. 심적으로도. 그래서 그러면 과거의 인연이 생각이 나죠. 첫 번째, 연애운을 주목해 봐야 된다. 자, 이 연애운은 어떻게 아나, 아나요? 제 거 컨텐츠 여자 들어오는 시기, 남자 들어오는 시기를 제가 만든 게 있습니다. 찾아보시면 아, 이때 헤어진 연인이 인연이 들어오겠구나. 근데 이게 좀 위험한 발상인 게요. 여성분이 있어요. 여성분이 있는데 그 남자하고 헤어졌어요. 어, 남성하고 헤어졌어요. 근데 요 남성분이 그 여자가 들어오는 시기가 딱 왔어요. 여자가 들어오는 시기가 왔어요. 근데 이 여성분이 연애운이 안 좋아져요. 연애운이 안 좋다. 그럼 뭐예요? 여기 남자, 새로운 여자 생기는 거예요. 새로운 여자가 들어와서 여기는 환승하고 여기는 여성분은 엉엉 울고, 이게 발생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좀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연애운을 봤을 때 두 분 궁합이 좋아야 돼요. 음, 궁합이 좋다는 전제하. 아까 궁합을 일 번에서 테스트 통과했을 때, 아, 그러면 여성운이 들어왔을 때 보세요. 여성분 입장에서, 자, 여기 아까 여기서 다시 설명할게요. 자, 남성분이 두 분하고 궁합이 좋아. 궁합이, 궁합이 좋은데 시기적으로 싸워서 헤어졌다고 봅시다. 그러면 여기 새로운 여, 여자가 있고 새로운 여자가 들어오잖아요. 근데 기존 궁합 잘 맞는 여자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궁합 잘 맞는 쪽, 이쪽을 선택하겠죠. 왜냐? 이때는 궁합이 잘 맞는다는 얘기는 뭐냐? 시기적으로 좀 다툼이 있고 헤어질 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그 시기만 잘 넘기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 궁합을 좀 비, 볼 필요성이 있다. 그래서 제가 재회운을 오면은, 아, 그 상대방 사주로 해서 궁합을 좀 보셔야 돼요. 그래야지 좀 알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내가 연애운이 안 좋았는데 상대방이 연애운이 들어왔어. 근데 상대방이 나랑 궁합이 맞아. 그럼 붙는 거고, 상대방 연애운이 안 좋고 내가 연애운이 들어왔어요, 만약에. 근데 상대방이 나랑 궁합이 맞아. 그럼 또 붙는 거예요. 이렇게 알 수 있는데 궁합이 안 좋아요. 그럼 연애운이 각자 다르게 들어오잖아요. 왜냐? 자, 결혼을 했어요. 이거 중요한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집중하셔야 돼요. 결혼했는데 어, 여자와 남자와 만나서 결혼했어요. 근데 남자가 바람 폈다고 쳐요. 바람을 펴. 어, 바람도 연애잖아요. 그럼 연애운 상승이잖아요. 연애운 상승은 계속 온다고요, 결혼생활 하면서도. 근데 궁합이 안 맞이거나 그러면은 여기는 바람 피는 거잖아요. 바깥에서 나가서 찾는 거잖아요. 근데 요분이 연애운이 좋아졌다. 그럼 바깥에서 안 찾겠죠? 궁합이 맞으면 어떻게 해요? 아, 와이프하고 그 금술이 더 좋아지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너무 편하죠? 자, 두 번째, 예, 이거부터는 진짜 재회운에, 재회운만 딱 떨어놓고 보는 겁니다. 첫 번째, 재회운은 화개살에 주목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원진기문에 주목해야 된다. 세 번째, 역마살에 주목해야 된다. 이 세 가지 살로 봐야 된다. 그 연애운은 제가 그 뭐 오행적으로 십성으로 보는 방법, 신살로 보는 방법을 어, 콘텐츠에 최대한 자세히 만들어놨는데요. 이 재회운은요, 이 신살이 작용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화개살, 원진기문, 역마살을 봐야 됩니다. 이제 일 번, 이 번, 삼 번 한 번씩 뜯어서 보죠. 여기 나와 있는 표는요, 일지 기준입니다. 내 일지. 일지는 어디냐? 만세력에서 여기입니다. 이 자리가, 이 자리가 여기 있는 글자 중에 나오면은 화개살은 어디냐? 요 마지막 노란색 칸, 여기가 화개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인묘진이다. 일지가, 일지가 인묘진이다. 그러면은 이 진토가 화개살이고, 내 일지가 사오미다. 이 중 하나다. 그러면 미토가, 도가 화개살입니다. 내 일지가 신유술이다. 그러면 술토가 화개살이다. 해자축이다. 그럼 내가 축토가 화개살이다. 자, 이 화개살이 왜 재회운에 화개살을 쓰느냐? 재회운에 화개살을 쓰냐면요, 이게 복고살이거든요. 이 삼합에서 가장 마지막에 있어요. 마지막. 자, 우리 마지막 이렇게 사이클이잖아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사이클이 쭉 가는데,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사이클이 쭉 가고 다시 겨울에서 봄으로 오는 거잖아요. 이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이 화개살은요, 어, 마지막에 마지막 화려함을 뒤, 덮는다, 복고시킨다, 회복시킨다, 쉬는 타이밍이다. 그래서 이 복고살이기 때문에 화개살에 재회가 많이 이루어집니다. 선생님, 저는 왜 그 주변에 보면요, 만났다 헤어졌다 만났다 헤어졌다 하면서 맨날 뭐 헤어지고 만나고 이거 잘하는 사람이 있고요. 다음에 헤어지면은 안 만나는 사람이 있어요. 두 가지 케이스가 있습니다. 자, 그 이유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헤어졌는데 다시 재회를 많이 하는 사람이 있어요. 주변에 보면 희한해 걔는요. 이 사람들은요, 이 화개살이, 이 화개살이요, 나한테 용신입니다. 용신은 뭐냐? 럭키입니다. 근데 이 재회가 안 되는 사람들 보면요, 이 화개살이 흉신으로 들어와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화개살이 흉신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번 인연 끊어지면요, 예, 다시는 연락 안 합니다. 친구건 어, 연인이건. 그래서 이 화개살이요, 흉신으로 작동을 하면요, 오히려 그때 어, 회복이 되는 인연은 사납습니다. 인연이 사납. 그래서 내가 재회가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사주팔자로 보려면 이, 이 화개살이 나한테 흉신인지 길신인지 봐야 되는 게 좋은 그 감명 기법 중에 하나가 됩니다. 근데 뭐 나는 사주팔자는 어떻게 보는지 모르겠고, 그러면 한번 이렇게 쭉 돌아보세요. 내가 재회가 잘 됐나, 아니면 재회하고서는 그 사람하고 인연이 어땠나, 이렇게 보면은 이 화개살을 보면은 알 수가 있. 그래서 화개살 때 회복이 된다. 자, 또 보도록 하죠. 화개살 때 보면 알 수 있. 이 화개살은 어떻게 들어오느냐? 대운, 다음에 세운, 월운, 일운으로 들어옵니다. 대운은 오 년에서 십 년이죠. 오 년에서 십 년 동안 화개살이 들어와요. 그러면 어 이때는 과거의 인연하고 연결이 계속 오 년이나 십 년 동안 푸시가 들어오는 거예요. 내 세운은 일 년이죠. 그래서 이 재회운은요, 이 세운으로 많이 봐요. 근데 월운은 뭐냐, 한 달짜리잖아요. 그래서 이때 잘 좀 희박해요. 희박해. 음.
그래서 세운이 어, 화개살로 들어오면요, 어, 그때 일 년 동안에 내, 나한테 이 화개살이 뭐 용신이다, 좋은 운이다 그러면은 진짜 사랑했던 남자, 사랑했던 여자와 다시 인연이 될 수 있다. 그런 기제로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오 년, 십 년짜리냐, 일 년짜리냐, 한 달짜리냐, 이론은 하루짜리예요. 하루짜리는 이건 안 쓰겠죠. 예. 근데 만약에 다시 연락이 됐어. 어, 월운으로 들어왔는데 연락이 됨. 연락됐음. 연락 오케이. 연락 받았어요, 상대방이. 어, 우리 다시 만나서 어, 밥이나 한 끼 먹을까? 이렇게 얘기를 됐는데 그 이론을 화개살 날 잡겠죠. 아니면 내가 연애운이 좋아지는 날. 왜냐면 내가 이뻐 보여야 되니까 연애운이 좋아지면 이뻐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때 잡으면 된다. 복잡하죠. 근데 제가 최대한 어, 자세히 올리겠습니다. 두 번째, 원진기문에 주목해라. 자, 내 일지 기준이에요. 내가 자면은 요거, 내가 일지 여기가 여기가 일지. 일지가 미면 자가 이거고, 내가 자면 유, 이렇게 자면 미, 이렇게 해서 요 표를 보시면 됩니다. 원진기문 표를. 자, 이거를 왜 중요시 여기느냐. 자, 제가 아까 궁합이 안 좋은데, 궁합이 좋지 않은데 다시 만나는 케이스 있다고 했죠. 재회 케이스. 여기에 주목해야 됩니다. 자, 이 원진기문에도요 재회가 일어나요. 근데 이때 만나잖아요. 그럼 악연입니다. 왜 악연이냐? 자, 우리 주변에 보시면은요, 그렇게 그렇게 싸우면서도 헤어지질 않아. 이혼 안 해. 이혼 안 하고요. 그렇게 서로 바람 피고 싸우고 다투고, 어떻게 보면 차라리 아, 뭐 갈라서는 게, 서로 안 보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데도 그렇게 싸우면서도 살아요. 그게 이 원진 기문에 재회하는 케이스입니다. 싸워도요, 이때 되면 생각이 나거든요. 이상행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정신적으로 이상행동이 일어났을 때 선택하는 거잖아요. 잘못된 선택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운은요, 솔직히 어, 추천은 안 합니다. 추천은 안 해요. 그래서 어, 이때도 대, 재회될 가능성이 있다. 근데 추천을 안 한다. 악연이죠, 악연. 그래서 여기는 그냥 혹시나 그래도 나는 악연이라도 좋으니까 어, 이때 다시 만나고 싶다 그러면 어, 체크만 하시고 웬만하면 저는 추천은 안 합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역마살입니다. 역마살. 여기에서 역마살은 어떻게 되느냐, 인묘진이면 인묘진이다. 여기가 역마입니다. 여기 역마에 주목하셔야 됩니다. 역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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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마입니다. 내가 인묘진이다. 그럼 인이 역마고요. 사오미다. 그럼 사가 역마고요. 신유술이다. 신이 역마고요. 해자축이다. 그럼 해가 역마입니다. 왜 역마살에 주목해야 되냐? 자, 이 기제가 있습니다. 역마살 운에. 이거는 재회보다도요, 이 재회수를 안 만들, 만들지 말자는 뜻에서 제가 말씀을 올리는 거예요. 자, 이 역마살 운에 어, 지금 만나는 인연이죠. 네, 짝꿍하고요. 어, 이때 문제가 안 생기면 롱런합니다. 롱런한다. 왜냐? 시작을 함께 했기. 이렇게 외우세요. 여기가 시작이잖아요. 시작을 함께 한 사람이기 때문에, 음, 새로운 시작을 함께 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 시기에 내 옆에 있는 사람하고 롱런할 가능성이 높. 그러면 재회운을 보는 거는 이별을 하니까 재회, 재회가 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역마살 운이면 조심해야죠. 아, 이때 어, 마지막 이 친구하고 나하고 어, 롱런을 하냐 못하냐를 논하는 기제가 될 수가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 서로 잘하자.
언제? 역마살 운 때. 나 이 사람하고 결혼하고 싶어. 그럼 역마살 운이 딱 왔을 때, 아, 이때 넘기면 이 친구하고 오래 함께 할 수 있으니까 이 시기만큼은 내가 진짜 조심하고 잘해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역마살을 주목해서 이 시기를 잘 넘겨서 재회운을 뭐 한 해 안 한 해 만들지 말자. 그리고 이 원진 기문은 알고만 계시되 웬만하면 써먹지 마셔라. 안 좋은 거니까. 그래서 제가 원칙적으로는 전 재회는 반대합니다. 왜 재회를 반대하냐면, 자, 사주팔자 있잖아요. 태어나면 정해져요. 팔자 정해진다고요. 그 얘기는 뭐예요? 사람, 사람 안 바뀌어요. 딱 안 바뀐다니까요. 죽을 때까지 안 바뀌어요. 인간에서는요. 저도요, 생각을 해보니까 어렸을 때보다 조금 뭐 교육을 통해서 좀 나아진 건 있겠지만, 예, 똑같아요. 비슷해요. 예, 사람 절대 안 바뀌기 때문에 내가 재회를 오케이 하는 순간 어떠한 사인이냐면, 어, 너 그동안 잘못한 거, 너 그 잘못, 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잘못 인정, 인정해줄게라는 사인이에요. 그래서 어, 똑같은 이유로 또 싸웁니다. 그래서 재회는 제가 웬만하면 하지 마라. 재회 추천 안 한다. 아, 그래도 선생님 재회하고 싶은 분들이 오면은요, 아, 재회 없, 이거 진짜 간절해서 오시는 분이거든요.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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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해 보셔라. 그리고 아, 선생님 선생님 부적이나 뭐 이런 거 뭐 안 쓰시나요? 어, 하죠. 어, 할 수 있죠. 근데 이거 한다고 해서 백 퍼센트 되는 건 아니다. 어, 근데 아, 그래도 저 해주세요. 저 너무 간절해요. 그럼 한번 같이 한번 해봅시다. 어, 같이 한번 해봅시다. 대신에 뭐 여성분이 왔을 경우에요. 남성분도 이런 문제가 있지만 이거 앞으로는 그냥 참고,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해해줘라. 이해해줘야 된다. 여성분도 이런 거는 좀 뭐 변화를 줘야 된다. 이런 거를 좀 귀를 열어주시고 오시면, 어, 귀를 열고 좀 오시면 제가 뭐 재회 방법이나 어, 뭐 운에 대해서 어, 좋은 말씀을 많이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것으로 재회운을 받고요. 저는 원칙적으로 재회는 반대지만 간절하신 분들은 뭐 해야죠. 어떻게 많은 얘기를 드릴 수가 있다. 재회운에 대해서 혹시 찾아오시면. 자, 그리고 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신 우리 용도, 용하다 용도사 구독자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다음번에는, 어, 다음 시간에는요, 부동산 관련해서 한번 컨텐츠를 기획하고 있어요. 네, 다음 거 좀 얘기할게요. 부동산 부자, 어, 이 얘기 좀 해보자고요. 내가 부동산 투자 될까? 부동산 부자 가능할까? 두 번째, 어떠한 시기에 부동산 거래될까? 세 번째, 이거 봤는데 나 모르겠다. 그래서 그러면 을사년, 그리고 이십팔, 이십구, 앞으로 오 년이잖아요. 아, 삼십까지 보자. 삼십 년. 이거 삼 년씩 끊어볼게요. 이 화기운 때 나 투자해도 될까? 이 금기운이 주도하는 시기에는 나 투자해도 돈 벌까? 요거 삼 번이 하이라이트겠죠? 요거 요거 어, 앞으로 부동산을 투자하시게 될 겁니다. 부터 시작해서 돈 벌 겁니다. 이때 사시면 될 겁니다. 요거에 대해서 한번 논해보죠. 예, 이 삼 번이 좀 하이라이트가 될 것 같은데 제가 좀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준비 중. 이것만 보고서도 아, 나 좀 투자해야 되겠다. 아, 나는 투자한 거리가 머네. 여러 가지 말씀과 담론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충청도 최고의 도사, 그 이름 용도사. 사, 사.